내가 너희를 곧 떠나게 될 거야. 잠시 동안만 함께 있고 곧 내가 너희를 떠나게 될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몇 시간 후면 붙잡히실 거예요. 체포돼서 이제 끌려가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이제 가실 텐데 바로 몇 시간을 앞에 남겨두고 하신 예수님의 고별 설교라고 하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수님의 절절한 마음을 느끼시면서 보셔야 돼요. 그 십사 장의 분위기는 어떤 분위기일까? 예, 예수님이 내가 떠나갈 거야. 그러면 제자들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모든 거를 다 버렸는데, 모든 걸 다 포기하고 따라왔는데, 어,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생계도 다 내팽개치고 예수님 따라왔잖아요. 그물도 다 내버려 두고 부모님도 다 내팽개치고 따라왔는데 예수님 이제 와서 떠나가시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대단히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제자들의 마음은 예수님이 떠난다는 그 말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불안하기 시작하죠. 두려움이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두려움이 엄습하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예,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삶에서 이런 불안과 두려움을 자주 경험하고 있죠. 네, 여러분이 경험하는 두려움은 어떤 건가요? 여러분이 경험하는 근심, 염려는 어떤 것이 있나요? 네, 우리 시대, 참 미래를 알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죠. 예, 불확실성의 시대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그저 생활하면서 한 가지를 더 가지고 조금 힘들 때마다 꺼내보는 위안이 되는 그런 종류의 것으로 생각하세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 우리가 믿고 있는 주님 얼마나 위대한 분인가를 계속 묵상하세요. 나는 작지만, 나는 보잘것없지만, 나는 자주 쓰러지지만, 나는 흠도 많지만, 허물도 많지만, 나를 부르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그분은 위대하시고 크신 분이다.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다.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분을 믿고 따라간다면 내 삶을 책임져 주심을 믿고 믿음으로 문제 속에서도 오히려 우리의 삶에 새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와 근거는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우리에게는요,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네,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 무슨 말씀이죠? 예, 예수님 지금 떠나가는데 이 떠나가는 거는 어, 너희를 위한 천국의 공간을 준비하기 위해서 가는 거야. 그리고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갈 거야. 네, 그리스도인에게 준비된 약속하신 그게 바로 영원한 처소가 준비되어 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거죠. 또 이 십사 장의 가장 중심 구절을 우리가 같이 보길 원하는데요. 네, 우리에는 영원한 생명을 제공해 주시는 예수님이 우리 함께 하시고, 예수님 믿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천국 가지? 내가 어떻게 해야지 천국에 갈 수 있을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붙들면 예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이죠. 예, 이 요한복음 십사 장의 가장 중요한 구절이 육 절인데요. 오늘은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루지는 않지만 그래도 예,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영원한 천국으로 갈 수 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길 바랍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네, 우리 길과 진리, 생명 이렇게 열거된 걸로 보는데요. 의미상 보면요, 여기에서 강조점은 길이에요. 예수님은 영생으로 가는 참된 길이 되신다. 이 세상에서 천국으로 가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다. 우리에게 더 베스트의 길로 갈 수 있는 길, 영원한 생명으로 갈 수 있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네, 여러분 항상 기억하세요. 나에게는, 예수 믿는 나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보장되어 있다는 거. 내가 오늘 지금 무슨 일을 당해서 죽는다 해도 예, 그 순간 우리는 주님 품으로 인도함 받는 존재라는 것. 우리 사랑하는 자녀가 어떤 일을 겪는다 해도 그의 죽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께로 인도함 받는 죽음이라는 것. 성도의 죽음은요, 끝이 아닙니다. 죽음은 문을 여는 것과 같아요. 그 죽음 위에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정말로 사랑하시는 분이 나를 영접하시고 맞아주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두려움이 와도 담대하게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세 번째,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 그 이유는요, 예수님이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성령님은 어떤 분인가? 예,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예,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님 떠나가면서 너희는 혼자가 아니야. 너희를 홀로 두지 않을 거야. 내가 나를 대신해서 성령님을 보내줄 거야. 나와 같은 사랑으로, 나와 같은 선한 마음으로 너희들을 돌봐줄 성령님이 너희 곁에 찾아올 거야 라는 말씀이죠. 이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하셨는데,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보내주신 성령님은요, 우리 옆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엄밀하게 말하면요, 우리 안에 계시는 분이에요. 여기 나오죠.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 옆에서 내가 힘들 때마다 같이 걷는 것 맞아요. 그런데 그 이상입니다. 내 안에, 나라는 인격체 안에, 나라는 존재 안에 들어오시겠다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요, 내 안에 거한다, 내 주, 내 재라고 말하거든요. 성령님은요, 우리 옆에서 나랑 걷는 분 그 이상이에요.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랑 함께 먹고, 나랑 함께 생각하고, 나랑 함께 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나랑 함께 생활, 일거수일투족, 나의 삶을 늘 공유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네, 그렇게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죠. 성령님은요, 중요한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하나님도 인격적인 분이시고 예수님도 인격적이고 우리도 인격성을 갖고 있잖아요. 인격이 뭐죠? 지식과 감정과 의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성령님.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무시하면 슬퍼하시죠. 성령님을 함부로 대하면 근심하시고, 성령님이 싫어하시는 일 하면요, 탄식하세요. 우리 안에서. 너 그렇게 살면 안 되는데 왜 죄 가운데 거하니? 하면서 우리 안에서 눈물 흘리시고 괴로워하세요. 그러면 성령님은요, 그런데 영적인 존재이시죠. 거룩한 영. 그래서 죄와 함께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려면요, 죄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성령님은 거룩한 분, 죄를 싫어하시는 분, 죄와 함께 공존할 수 없는 분, 거룩한 영. 믿는 자들에게 예, 하나님을 대변해 주시면서 끊임없이 우리 옆에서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죠. 그렇다면 성령님을 왜 보내주실까? 예, 나를 대신해서 너희를 돌봐줄 거야 라는 거죠. 예, 재판장 앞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분, 바로 성령님의 역할이죠. 또 우리 평생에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짐이 있잖아요. 엄마로서의 짐, 또 딸로서의 짐, 내가 짊어져야 되는 그런 짐들 있죠. 그 무게 속에서 나와 함께 짐을 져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여러분 절대 혼자가 아니세요. 혼자인 것처럼 살지 마세요. 여러분과 가장 가까이서 여러분이 힘들 때마다 위로해주기 원하시는 성령님이 계신 거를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세요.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널 너무 사랑한다. 내가 절대로 널 놓지 않아. 내가 널 끝까지 사랑할 거야. 난 널 떠나지 않을 거야. 그 사랑의 음성을 날마다 묵상하세요. 그리고 사, 그 사랑 속에서 성령님과 함께 걸어가세요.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닌가요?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네, 성령님이 어떤 분인가? 이 말씀에 의하면 진리의 영이라고 말하고 있죠. 네, 진리의 성령님. 예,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믿음을 어떻게 가지셨나요? 어떻게 믿음을 가지셨죠?
믿음을 갖게 되는 과정을 보면요, 네, 어, 누군가 예수님을 전해줘서 믿게 된 분들도 계시고, 또 어, 부모님 통해서 자연스럽게 교회 다니면서 믿음을 갖게 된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요. 그래서 내가 믿은 것 같지만 사실은 정확하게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신학적으로 보면요, 성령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믿음을 갖게 하셨기 때문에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셨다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믿은 것 같지만 그 믿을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열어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거죠. 믿음의 고백을 하게 도우신 분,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 분, 성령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 우리가 성령님이 하신 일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이십오 절 계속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예, 성령님은요, 어떤 일을 하시냐면 예수님이 가르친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하시고 상기시켜 주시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깨달음을 주시는 분, 가르쳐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럼 성령 충만은 뭘까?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성령님이 하신 일이 뭐죠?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뭐예요? 성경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상기시켜주는 일을 성령님이 하세요. 말씀에 대한 깨달음을 갖게 하신 분이 성령님이세요. 성경 읽다 보니까 전에 몰랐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이해가 되는 거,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죠. 성경을 읽다 보면 아주 중요한 구원의 관계에 대한 부분들은요, 깨달음이 와요. 누가 하는 일이냐면 성령님이 하신 일이에요. 성령님은요, 끊임없이 말씀을 드러내세요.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세요. 그래서 말씀 충만하지 않다면 성령 충만이 위험해요. 말, 말씀 따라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면서 말씀 앞에 인생을 드리는 거, 그게 충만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하시는 일 십삼 절에 나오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예, 여기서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성령님이 하신 일은요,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세요. 진리가 뭐죠? 진리가 뭡니까? 말씀이 진리고 예수님이 진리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충만하게 역사하실 때의 특징, 언제나 예수님을 드러나게 하세요. 성령님이 역사하시면요, 예수님을 믿는 마음을 주시는 거죠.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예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게 돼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예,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계속해서 말하게 해요. 예수님을 향해서 초점을 맞추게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게 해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믿음이 충만해지는 거죠. 성령 충만하면 예수님을 자랑하게 합니다. 예수님을 높이게 돼요. 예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예수님을 찬양하게 돼요.
성령님은 여러분 안에서 끊임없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주님을 전하고 싶은 열망을 불러일으키시는 분이세요. 네. 또 성령님이 하신 일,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시는 거죠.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 뭐냐면 성령의 열매예요. 여러분 잘 알죠? 아이들 외웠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네, 이런 좋은 속성들, 성품들을 우리 삶에서 드러나게 하신 분이 성령님이세요. 신앙의 성숙은요, 막 방언을 많이 한다고 성숙한 게 아니에요. 진정한 성숙은 예수님의 모습이 나를 통해 드러나는 거예요. 더 많이 참고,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어, 베풀고, 섬기고, 주님께 충성하는 거. 그게 바로 성숙의 그 척도가 되는 거죠. 성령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그렇게 주님 닮은 모습으로 변화시켜 가십니다. 네, 마지막으로 성령님이 하신 일, 마지막 건요, 믿는 자들에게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도록 하시죠. 네, 날마다 자아를 십자가에서 처리한 자가 성숙한 자예요. 결국 우리가 가야 될 길은요, 딴 길이 아니에요. 내 자아를 십자가에서 못 박는 겁니다. 근데 내가 죽는데 신기하게 성령님은 내 안에서 더 충만하게 역사하세요. 그래서 더 사랑하는 사람, 더 섬기는 사람, 더 온유한 사람, 더 인내하는 사람, 더 사랑을 베푸는 삶으로 변화시켜 가시죠. 네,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요, 이렇게 쭉 돌아보면요, 제가 돌아보면 뭘까? 예수님 믿는 거, 구원받는 거죠. 첫 새 생명을 얻어서 시작된 거예요. 끝이 아니에요. 완성이 아니에요. 어린아이가 태어난 거 끝이 아니죠. 생명의 시작이에요. 믿음을 가지면 우리 안에 새 생명, 영적인 생명을 주십니다. 그 생명이 계속해서 나아가야 될 방향은 성장을 향해 가야 되겠죠. 아이가 성장하지 않으면 굉장히 큰 병이잖아요. 큰 근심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의 영혼은 계속해서 성장해 가야 돼요. 얼마만큼? 예수님을 닮을 만큼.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신앙의 여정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믿음을 가진 다음에 언젠가 죽으면 천국에 갈 거예요. 믿음의 완성을 이루게 되겠죠. 그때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뭘 하냐면요, 계속해서 신앙의 성장을 향해서 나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표, 그리스도의 삶의 목표는요, 영적인 성장이죠. 영적인 성숙이에요. 그 영적인 성숙의 그림은 뭘까? 예수님을 닮는 것. 예수님을 닮는 것. 예수님처럼 변화되는 것. 그게 하나님 우리에게 의도하신 거예요. 그걸 뭐라고 신학적으로 말하냐면 성화, 거룩해지는 삶, 예수님을 닮는 삶, 세상과는 다른 모습, 구별된 삶의 모습, 섬기고 사랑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모습, 그런 삶으로 변화되어 가는 거죠. 내 인격 속에 여전히 덕지덕지 붙어있는 욕망들, 욕심들, 탐욕들, 내려놓지 못한 내 자아, 그것을 꺾기 위해서 하나님 어쩌면 질병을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내가 잡고 있는 이 물질, 이걸 내려놓도록 고난을 사용할 수 있어요.
사업에 망하는 일을 경험할 수도 있어요. 어쩌면 내가 너무나 집착하고 좋아했던 거, 그걸 내려놓게 하라고 내 질병을 하나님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요, 이 땅에서 잘 사는 게 아니에요. 기억하세요. 물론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이 땅에서 우리에게 예, 좋은 걸 주고 싶어 하세요. 정말 좋은 걸 주고 싶어 하세요. 우리가 자녀에게 최고의 것을 주고 싶어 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하나님은 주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예, 그 좋은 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모습이에요. 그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향해서 나아가도록 여러 가지 문제를 사용하세요. 그래서 신앙의 여정은요, 성령님과 함께 걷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성령님의 지배가 더 커지게, 왕이 되시게 하는 그런 과정으로 걸어가는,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연습하는 훈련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 어떻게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을까? 네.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 받을 수 있을까? 예, 하나님은 선물처럼 우리에게 성령님을 부어주세요. 선물처럼. 그리고 성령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영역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어떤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구하는 자에게. 마지막 부분은요, 예수님은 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만 하시고 끝난 게 아니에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공해 주시는 분이세요. 어떻게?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예, 근심 가운데 있는 자들, 두려움 가운데 자들에게 예수님의 평안을 주시죠. 그 평안은요, 절대적인 평안이에요. 상황을 초월하는 평안이죠. 세상에 주는 건요, 상황에 따라서 예, 모든 게 잘 될 때는 평안하고, 예, 아프지 않을 때는, 모든 일이 잘 풀릴 때는, 상황이 잘 돼갈 때만 얻을 수 있는 평안이지만 주님은 그것을 초월하는 평안을 주십니다. 어떻게? 성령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 이 화평이 피스잖아요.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평안을 제공해 주고 계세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느끼는 평안, 기도하면서 느끼는 평안, 바로 성령님이 주신 평안이죠. 우리가 이 시간 정말 주님, 제가 이 땅에서 주님이 주신 그 평안을 누리면서 성령 안에서 살기 원합니다. 두려움의 노예로 살지 않겠습니다. 주님을 믿고 살겠습니다. 주님을 신뢰하며 살겠습니다. 여러분이 결단하셔야 돼요. 놀랍게요, 이 말씀에는요, 영어 표현에 Do not let your heart be troubled. 우리가 해야 될 결단이 있다는 거예요. 두려움이 왔을 때 두려움의 노예가 되도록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두려움이 나를 지배하도록 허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대신에 믿음을 선택해라. 우리에게 성령을 약속하셨으니까 그 성령 안에서의 평안을 여러분이 주장하셔야 돼요. 성령 안에서 평안이 나를 이끌어가도록, 성령 안에서 평안을 누리도록 여러분이 선포하면서 평안을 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원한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평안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